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오스 주권TV를 운영하고 있는 권경훈입니다. 저희들은 오늘부터 로마서 11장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11장 제 첫 번째 시간으로요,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이 시대의 남은 자, 저와 여러분은 이 시대의 진정한 남은 자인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그 남은 자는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선택을 통해서 그 선택을 통해 하나님의 남은 자는 반드시 구원을 얻는다. 로마서 11장 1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第11章입니다. 11장 1節. そこで 그래서 私は問う 나는 묻는다. 그래서 제가 먼저 이렇게 인용하는 부분을 좀 이렇게 옆에 적어놨으니 참고를 해 주시고요. 지금 1절에서는 뭡니까? 예레미야 31장 36절 말씀을 가지고 인용을 합니다. 神は 하나님은 その民を 그 하나님의 백성을 捨てたのであろうか捨てる 예, 버린다는 뜻이죠. 하나님은 그 백성을 버렸겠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断じてそうではない. 예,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断じて 단언컨대 그렇지 않다. 私も 나도 이스라엘 人であり 나는 누구예요? 예, 사도 바울 선생을 이야기하는 거죠. 나도 이스라엘 사람이고 私もイスラエル人であり 아브라함의 시손, 아브라함의 자손, 베냐민 族の者である 베냐민, 예, 12지파의 하나는 베냐민 족속이죠. 베냐민 족속의 사람이다. 자기 신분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죠. 神は 하나님은 あらかじめ 나왔습니다. あらかじめ 미리 저희들의 하나님의 예정을 이야기할 때 あらかじめ 미리 知っておられたその民を 하나님은 미리 아시고 계셨던 그 백성을 捨てることはされなかった. 뭡니까? 버리는 일은 하지 않으셨다. 聖書が 그죠? 성경이 엘리야죠. エリヤについて 엘리야에 대해서 何と言っているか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あなた方は知らないのか 당신들은 알지 못하느냐?
すなわち, 즉 彼は 엘리야죠. 彼はイスラエルを 이스라엘을 神に 하나님에게 訴えてこう言った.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예, 訴える 고소하다. 그죠? 고발하다는 뜻입니다. 엘리야는 뭡니까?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그죠? 고발해서 이렇게 이야기했다. 그리고 여기 3절에서는 또 열왕기상 19장 10절 말씀을 인용을 합니다. 주여, 주여, 彼らは 그들은 あなたの預言者たちを殺し 하나님의 그 예언자들을 뭡니까? 죽이고 あなたの祭壇をこぼし 하나님의 사이단, 예, 말 그대로 제단입니다. 한자 그대로 하나님의 제단을 こぼし, こぼす라고 하는, 예, 이거는 그 흩트고 멸망시킨다는 얘기예요. 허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제단을 허물고 そして 그리고 私一人が 나 혼자, 예, 엘리야 선지자 혼자 取り残されたのに, 그죠? 엘리야 혼자 남았는데 彼らは 누구예요? 예, 그들은 私の命をも求めています. 나의, 그들은 뭡니까? 나의 私の命, 즉 엘리야 선지자의 그 목숨을까지도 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しかし 그러나 4절입니다. しかし彼に対する御告げは何であったか. 그에 대한, 그죠? 그에 대한 御告げ, 御告げ라고 하는 것은, 예, 알린다, 뭐 이제 그런 보고한다 그런 얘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에 대한 그 어떠한 보고나 알림은 어땠었냐? 그리고 이제 열왕기상 19장 18절을 인용하면서 이야기합니다. 彼, 예, 엘리야를 이야기하는 거죠. 엘리야에 대한 그런 보고, 엘리야에 대한 그런 일들은 무엇라고 되어 있냐? 그러면서 열왕기상 19장 18절을 인용합니다. 바알, 예, 바알이죠. 바알 신상, 그죠? 이방 신상이죠. 바알은이 膝を, 膝 이제 무릎이잖아요. 예, 무릎을 膝をかがめなかった. かがめる, 예, 이거 나왔었죠. 예수님이 그 간음한 여인에 대해서 간음한 여인이, 그죠? 돌로 맞을 처에 있을 때, 그 위기에 있을 때 땅을 보시면서 허리를 굽히시고, 예, 땅에서 못 쓴다 이렇게 할 때 무릎을 굽히신다. 예, 膝, 무릎을 굽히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바알에게 무릎을 꿇다. 이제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7000인 7,000명을 뭡니까? 私のために 나를 위해서 残しておいた.
나를 위해서 남겨두었다 이야기하는 거죠. 바알의 무릎을 꿇지 않은 7,000명을 나를 위해 남겨두었다라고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그 엘리야 선지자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바알에게, 이방에게, 이방 신상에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남겨두었다 이 얘기죠. 5절입니다. それと同じように 그와 같이, 그와 똑같이 今の時にも 그죠? 지금 이 시대에도, 예, 여기 나오는, 예, 今の時にも 이 시대에도 恵みの選びに 즉 은혜의 선택이죠. 예, 여기 나와 있는 이 은혜의 선택이 이겁니다. 이 은혜의 선택으로 恵みの選びによって 즉 은혜의 선택에 의해서 残されたものが 즉 남겨져 있는 사람들이 있다. 6절입니다. しかし 그러나 恵みによるのであれば 즉 恵みに 즉 은혜에 의한, 그죠? 은혜에 의한 것이라면 もはや 이미, 그죠? 벌써 行いによるのではない. 그죠? 은혜에 의해서, 그죠? 선택받은 것이라면 이미 행위, 行いによる, 즉 행위에 의한 것은 아니죠. 그렇죠? 의한 것은 아니다. そうではないと 그렇지 않다면, 그죠? 그렇지 않다면 そうでないと 그렇지 않다면 여기 가정이죠. 恵みは 저 은혜는 もはや 이미 恵みでなくなるからである. 그렇죠. 은혜에 의한 것이 아니라면, 그죠? 그렇지 않다면 은혜는 이미 은혜가 아니게 되기 때문이다. 예, 7절입니다. では 그렇다면 どうなるのか 그렇다면 어떻게 되느냐? 이스라엘은 その追い求めているものを得ないで 즉 이스라엘은 그들이 뭡니까? 追い求める 쫓아 구하고 있는 것을 얻지 못하고, 得る라는 건 얻다는 뜻이잖아요. 이스라엘은 그들이 쫓아 구했던 것을 얻지 못하고 ただ 단지 選ばれた人 그죠? 은혜의 선택에 의해서 선택받은 자들, 즉 그런 자들만이 それを得た 그것을 얻었다. そして 그리고, 예, 그리고 他の者たちは 다른 사람들 뭐예요? 선택받은 사람 이외에 남은 사람들이죠. 그 남은 사람들은 かたくなになった. かたくな, 예, 나왔었죠. 저희들이 예, 완고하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8절 또 9절 또 10절. 요거만 남았습니다. 네, 8절은 이사야서 29장 10절을 인용한 거고요. 그 다음에 9절하고 10절은 시편 69편 22, 23절을 인용한 겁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8절 가봅니다. 神は 하나님은 彼らに鈍い心, 鈍い라고 하는 것은 예, 여기 이제 한자 그대로 둔하다는 얘기입니다. 둔화. 그러니까 그들에게 둔한 마음, 둔한 마음과 또 見えない目, 즉 보이지 않는 눈과 聞こえない耳, 즉 들리지 않는 뭡니까? 귀를 与えた, 주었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今日 오늘 この日に 이 날에 及んでいる 이 날까지 今日 지금 이 날까지 그것이 미치고 있다. 그것이 미치고 있다. 뭐예요? 둔한 마음, 보이지 않는 눈, 들리지 않는 귀가 지금까지 이날까지 뭡니까? 이르고 있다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이사야서 29장 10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또 書いてある通りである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것과 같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을 인용합니다. 또 이사야 선지자를 인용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죠? 시편에 있는 무엇입니까? 다윗을 또 여기서 또 인용을 하죠. 이런 형태가 예전에도 로마서에서 또 나왔었죠. 9절입니다. ダビデも 다비데, 다윗이죠. 다윗도 또 言っている, また言っている.彼らの食卓は 그들의 食卓, 그들의 식탁은, 그들의 밥상은 彼らの罠となれ, 罠라고 하는 것은 완고한 겁니다. 완고한 거. 예. 명사로 이게 덫이라는 뜻이고 이 올가미 뭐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의 뭡니까? 덫이 되었고 올가미가 되었고, 그 다음에 網となれ, 이 網라고 하는 건 보통 보면 이제 그 우리 집에 있는 보통 그 망 같은 걸 얘기하는데, 예, 그런 것처럼 이것이 이제 또 다른 의미로 이제 함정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사람을 완전히 그 헤어날 수 없는 그런 함정이나 그런 걸 빠지게 할 때 이 罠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런 의미로 網となれ 얘기했다는 것은 뭐냐면 罠해서 또 罠도 이것도 올가미 덫이지만 이거는 뭐예요? 더 그보다 더 헤어날 수 없는 그런 그물에 되었다. 그런 올가미가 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つまずきとなれ, つまずき 나왔었죠? 예, 걸림돌, 넘어지는 돌, 걸림돌이 되고 또 報復となれ, 보복, 보복입니다. 말 그대로 보복이 되어라. 예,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됐다. 10절입니다. 彼らの目は 그들의 눈은 くらんで見えなくなれ. くらんで, くらむ라고 하는 것은 어두워진다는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두워져서 뭡니까? 볼 수 없게 되게 하시고, 彼らの背は 그들의 등은 뭡니까? いつまでも 언제까지도, 그죠? 曲がっておれ, 즉 굽어지게 하소서라고 다윗이 이야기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보면 저희들이 여기서 かたくな, かたくな가 뭐예요? 완고하게 된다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그 남은 자들을 갖다가 뭡니까? 완고하게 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부분을 갖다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둔한 마음, 볼 수 없는 눈, 들을 수 없는 귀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다윗을 인용하면서 뭡니까? 완화, 올가미, 그 다음에 덫, 헤어나올 수 없는, 그죠? 그런 함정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걸림돌, 또 보복이 되게 하시고 그들의 눈을 어떻게 합니까? 어둡게 하셔서 볼 수 없게 하시고 언제까지라도 영원토록, 이 いつまでも라고 하는 것은 영원토록이라는 뜻이에요. 계속해서, 그죠? 曲がっており 굽게 하소서. 이러한 어떻게 그러하니 구체적으로 뭡니까? 이것들이 어떻게 이런 것들이 예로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는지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1강을 마치고요. 예, 이사야서와 다윗을 계속 인용을 하면서 어두워진 눈, 그 이스라엘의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둔하게 되었나, 선택받지 못한 그런 백성들이 어떻게 이게 둔하게 되었나를 한번 보았습니다. 예, 여기까지 1강을 마치고요. 제 2강에서 뵙겠습니다. 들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